제 아버지 시계를 수리할 때였어요. 시계를 수리하는 게 직업으로서 좋겠다 그 생각을 처음 해봤고, 인터넷에서 투르비용 시계를 봤는데 이 시계 제작 영상을 보니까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왠지 모를 확신이 들었어요. 네.
과거에 뭐 시계를 좀 알았다든가
네. 전혀 뭐 아는 것도 없었고 관심도 없었고.
루리웹의 시계 장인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뿌듯하죠, 사실. 다시 취미로 시작했는데 그 수리하는 과정을 보고 신뢰감을 얻고 저를 이제 좋게 생각한다는 그게 와닿더라고요. 이게 클로매틱이라고 문자판을 완전히 새로 만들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베이를 통해서 수입을 했어요. 고장이 나 있더라고요. 수리해서 팔아야겠다. 이게 친구가 문자판을 바꿔주면 내가 사겠다. 그때 이 캐릭터에 이제 푹 빠져있던 친구거든요. 원래는 알람이 울리는 손목시계입니다. 이게 다른 시계보다 한 3배 정도는 부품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모든 부분이 다 분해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분해 조립한 시계 통틀어 가지고 9번째로 만진 시계예요.
그럼 그 전 8개는 어떻게 되나요?
다 고장냈죠. <laughs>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죠. 나는 분명히 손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이건 난이도가 너무 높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제 자신을 너무 증명하고 싶었어요. 미쿠 시계는 사실 저한테 좀 특별한 시계였어요. 클로매틱을 만들었을 때는 놀랍긴 한데 이쁘진 않다. 보기에도 이쁜 시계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TV에 나왔어요. 고깃집 사장이 시계를 차고 있어요. 제 시계를. 지금도 이제 잘 착용하고 있어요. 그것도 한번 실패했어요. 그거 갖고 있어요. 버리려다가
질적으로 떨어져 보이지 않는데요.
근데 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네.
좀 더 완벽했으면 좋겠는데.
음.
이 디자인을 그림을 파가지고 금선을 넣었어요. 핀셋으로 다 찝어가지고 딱 휜 다음에 에나멜을 이용해서 어떤 색깔을 입혀보기로 시도를 했고, 두께가 너무 얇아요. 이 0.3mm 두께 안에 에나멜을 채워 넣는 거예요. 주사기 바늘을 이용하는데 이렇게 된 다음에 조금씩 흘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바늘을 이용해서 이렇게 펴주는 거죠. 이게 페를라지 무늬를 새긴 작업이에요. 일정한 간격으로 구멍이 뚫려 있죠. 구멍에 이제 핀을 꽂으면 동글동글한 무늬가 생겨질 겁니다.
선반을 가지고는 어떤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시계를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 수 있어요.
아, 이거 하나 가지고.
네, 이거 은행 빚져서 산 거예요. 대형차 한 대 값? 그 정도가 나와요. 새 걸로 사면. 시계 휠을 깎는 톱니바퀴예요. 톱니예요, 톱니. 요거 100년 됐어요, 거의. 이베이로.
이걸로 나중에 쓰시려고요?
네. 나중에 시계 만들 때 쓰려고. 제 목표가 5년 이내에 제 시계를 만드는 거였어요. 문자판을 제작하는 게 아니고 수가공으로 시계를 만드는데 저한테 의뢰를 해서 만드는 게 아니면은 시계를 누가 이렇게 만들어줄 사람이 없어요. 능력은 별거 아니지만은 시계를 고치고 싶은데 금액이나 어떤 부품 수급의 문제 이런 것들로 수리 거부당했을 때 제가 그걸 수리를 해주면 굉장히 기뻐하더라고요. 뿌듯한 것 같아요.
현재 뭐 제작 중에 있는 시계는
10주년 기념으로 미쿠드라이브를 제작하고 있어요. 저 해당 캐릭터 탄생 10주년 기념으로 디자인은 같은데 시계 크기랑 이제 모양이 좀 다른 거죠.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과정이나 방법들이 떠오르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증명해 보고 싶었어요. 만들고 싶은 시계 기술이 있어요. 그러니까 투르비용 시계라고. 그 시계를 만들므로써 제 인생의 또 다른 어떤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